3월 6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49절부터 말씀입니다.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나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 직전에 기록된 본문이 이제 요한복음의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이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은 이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인지를 전혀 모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자 이것이 그들의 기득권을 다 빼앗은 일이 되고 만다는 것을 알고 있지요. 그들은 그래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적인 기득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모의합니다. 오늘 그 장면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로마의 식민지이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박해를 받아서 그들의 땅과 민족이 다 멸망할 것을 걱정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차라리 한 사람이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유익하다. 한 사람을 예수님 말합니다. 차라리 예수님이 죽임당해서 민족이 보호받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들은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눈이 전혀 없었고요. 예수님을 믿으려는 마음도 전혀 없고, 그리고 이들이 정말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입니까? 그렇지도 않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 거기에서 그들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기쁨을 누리는데 이들은 예수님을 시기하고 질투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부패한 유대교 기득권, 이것들을 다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그들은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는 장면이 본문 11장의 말씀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이고요. 또 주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 사람들이죠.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신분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맞은 정말 합당한 그런 제자의 자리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예수 믿기 때문에 여러 가지 또 박해를 당할 수도 있고 또 손해보는 일도 일어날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박해와 손해 때문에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에 우리가 자꾸 뒤로 빠지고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나가는 그 자리에 자꾸 우리가 주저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정말 살아가는 그 삶이 우리 삶의 중심이 맞지요. 근데 그러지 아니하고 우리가 이 기독교를, 예수 믿는 신앙을 하나의 일반 똑같은 종교로 알고, 종교는 다 그 자기가 이 땅에 잘 되는 것에 많이 목표가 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샤머니즘, 샤머니즘은 더 심하죠. 이 땅의 것에 온통 집중하는 게 샤먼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우리가 예수 믿는 삶과는 정말 멀어질 수 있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예수 믿고 구원받고 또 영생의 삶을 얻었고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 중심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고요. 그리고 이 땅에 여러 가지 이제 이 땅의 것, 부를 비롯해서 물질, 건강, 이것들은 우리가 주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잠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준 하나의 도구, 수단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선한 청지기로 살아가는 사람이지요. 그렇지 않은 삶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선한 청지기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셨고 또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들이 주께서 잠깐 맡기신 것들이죠. 건강도 또 물질도 또 많은 재능도 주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임을 기억하고 내 것이 아니죠. 우리가 내 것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또 하나님의 것으로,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정말 이 우리 삶과 신분의 엄청난 변화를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세상이 사는 방법과는 다르죠. 세상은 어찌하든지 자기 것, 자기 소유, 내 것, 또 내 만족. 그래서 내 걸 잔뜩 키워야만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이 세상의 강한 이 생각 아닙니까? 그래서 그걸 얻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갈등하고 또 전쟁을 일으키기도 하고, 이 땅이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은 다 내 것을 지키기 위한 그런 엄청난 전쟁, 이것들이 늘 그 밑에 있기 때문에 세상이 힘든 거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백성, 오늘 주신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었더라. 흩어진 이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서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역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가 됐고 예수 믿는 백성으로 하나가 된 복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도 구원받은 백성이고 하나님이 광야 40년 동안에 양식을 공급하셨어요. 하나님이 하늘 양식을 비같이 내려서 공급하셨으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양식을 친히 공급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이 길 속에 있었지만 주님은 그 사역을 충성되이 감당하셨고요. 그리고 54절 이하에 있는 말씀처럼 예수님은 위기 앞에서 피하시는데 그것은 십자가가 무서워서 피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제자를 또 양육하기 위해서 때에 맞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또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데요. 우리는 때에 맞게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자의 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그 은혜를 깨닫고 전도서 3장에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에 다 때가 있다. 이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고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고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다. 이 때에 관한 말씀이 전도서 3장 1절에서 8절까지 가득 넘칩니다. 굉장히 서로 이 상극, 서로 대조적인 것을 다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이 완전한 대조적인 것들이 때에 맞게끔 운행된다는 것이죠. 예수님도 제자들을 양육할 때가 있었고 그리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가 있은 것 똑같이 우리도 예수 믿는 제자로서 우리가 때에 맞는 행동을 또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이 정말 지혜로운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고 오늘 또 우리가 맞게 주님 주신 구원의 때에 맞게 행동해야 될 것이 있지요. 잠언 15장 23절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는다 그랬어요. 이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우리가 위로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경청할 때가 있고 위로할 때가 있고 또 침묵할 때가 있고 정말 우리가 이 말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행동해야 할 때가 있겠죠. 근데 이것을 적절하게 그 때에 맞게 적절한 말을 하는 것, 적절한 행동을 하는 것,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자들의 삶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신실한 청지기로 살아가겠다고 결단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것들, 하나님은 작은 일에 충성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루를 또 살아내는 것이죠. 하루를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신실한 청지기가 돼서 여러분이 때에 맞는 적절한 말, 때에 맞는 적절한 행동으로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깨어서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신실한 청지기가 돼서 때에 맞는 알맞은 말, 때에 맞는 적절한 행동을 하는 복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